안녕하십니까. 오늘 시사 관련된 두 번째 얘기입니다. 어머님이 병원에 입원하셔가지고 병원에서 시설도 없고 또 옆 사람들한테 피해를 줄까 봐서 가볍게 했었고, 오늘부터는 틈나는 대로 이 시사 내용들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뉴스가 남동 관저에서 벌어지는 일 매일 연일 나오고 있죠. 저는 이 현상에 대해서 매우, 매우 우려를 표한다고 했습니다. 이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찬반의 진영들이 정비를 하게 되고 그리고 세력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것이 내전은 아니더라도 내전에 가까운 의견 분열이 일어날 수도 있다. 한, 한간에는 내전을 부추기는 세력도 없지 않아 있을 것입니다만은 내전까지 발전하지는 못, 적어도 무기를 가지고 충돌하는 형태까지는 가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제 정세가 그리고 우리의 우방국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 일본이라든가 이게 지지를 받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죠. 힘을 받지 못할 겁니다. 그렇지만 국내의 이런 혼란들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국제 금융 질서에 대단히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중국이 아편전쟁으로 이제 멸망하기 시작한다고 하지만 영국이나 프랑스의 군사력에 의해서 배가 들어와서 포를 쏘았기 때문에 중국이 망했다고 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중국이나 중국을 거대한 중국을 그리고 자본시장을 영국이나 프랑스가 군사력으로 먹을 수 있다고 생각했으면 그때 먹었겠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국제 질서도 그렇고 중국이 결정적으로 무너지게 된 것은 금융관계 때문에 무너진 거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나라라고 예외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아이엠에프 때 겪었지 않습니까? 아이엠에프가 우리나라가 못해서 그렇습니까? 국제적으로 신용도를 잃었기 때문에 일어난 금융에 대한 문제거든요. 외환, 소위 외환이라는 거죠. 외국환 거래. 외국환 거래는 국가가 안정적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신용, 믿을 수 있다는 신용을 줘야 됩니다. 그 당시에 한보 사태를 기점으로 해서 국가가 경제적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방관하고 국제적으로 일어나는 무질서하고 그리고 부정부패가 일어나고 분식회계 같은 현상들이 계속 벌어지면서 국제사회가 우리나라 시장을 외면한 거 아닙니까? 결과적으로 국제질서의 금융 상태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이 상태가 계속 지속되면 국내 정치는 그런대로 어떻게든 흘러가겠습니다만 국제사회는 이걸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불안전 세력이라고 하는 미국의 트럼프가 이제 곧 취임을 하게 되고, 그러면 우리나라에 자기도 뭔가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의 정, 전쟁 종식이라든가 이런 걸 서두를 겁니다.
그렇지만 이게 마음대로 되진 않겠죠. 그렇다면 자잘한 내용으로서 분단 국가인 우리나라에게, 그리고 방위비 분담률을 높인다든가 정치적으로 엄청난 압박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은 그걸 감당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국내적으로 정치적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윤석열 체포에 대한 상황이 빨리 마무리돼야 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나라가 윤석열 한 사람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 이렇게 지속돼서는 엄청난 국가의 낭비입니다. 민주당도 그렇고 국민의힘도 그렇지만 이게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이 윤석열의 늪에서 빨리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국민의힘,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국민의힘이 앞장서서 윤석열을 처단하고 국민의힘 내부에 부역하고 있는 사람들을 국민의힘 스스로 이 사람들을 처단함으로써, 그리고 심판대에 올림으로써, 그래서 그래야 비로소 국민의힘이 보수의 맥을 이을 수 있습니다. 전광훈 류의 사람들에게 단절해야 됩니다. 이게 내전 얘기하면서 얘기를 자꾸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내전이 일어나는 경우는 그렇습니다. 지역, 지역의 구분이 확실하고 종교, 종교가 확실합니다. 종교적 갈등이 내전에 굉장히 큰 사례가 됐다는 것은 널리 알려진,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역 갈등이나 지역의 차이를 무시하고 국가를 형성한 사례, 아프리카 같은 경우가 그렇지 않습니까? 영국이 이 차 대전 이후에 아프리카를 자기 멋대로 선을 그어가지고 나라를 형성하는 바람에 지역 간의 갈등, 지역 간의 차이가 정치적 갈등이 일어나면서 내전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프리카는 주요한 나라들이 다 자원이, 훌륭한 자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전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라고 별게 있습니까? 사람이 똑같은 사람 사는데 지역 분명히 갈라져 있지 않습니까? 대구, 경북, 그리고 호남 분명히 갈라져 있지 않습니까? 내세우는 내용도 다릅니다. 근데 호남 같은 경우에는요, 전국의 상황과 호흡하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스스로에게도 비판도 합니다. 예전에 민주당이 못했을 때 안철수 당에게 표를 몰아준다든가 이러면서 자기 목소리를 내거든요. 불만을 나타냅니다. 적어도 국민의힘이라든가 한국 최한국당이라든가 한나라당이라든가 이렇게 보수 정권에는 표를 줄 수 없지만 민주당이 못하면 그 유사한 아류 정당에게는 표를 몰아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경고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대구 경북 같은 경우에는 몰빵합니다. 이거는 이런 상황에서는 내전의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하는 거죠. 종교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는 종교가 자유입니다만은 지금 일부 개신교 세력들이, 특히나 전광훈주가 대부분입니다만은 이 사람들이 이 몇몇 교단에서가 그리고 목사들이 선동에 나서서 내전의 가능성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내전을 종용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김민전 의원이 백골단이라고 하는 단체를 내세워가지고 국회에서 발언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저변에서 그 에너지가 충분하기 때문에 국회에 나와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갑자기 나타난 게 아니거든요. 내부에서는 이런 얘기를 충분히 하는 겁니다. 이제 자기들이 세력이 모자라기 때문에, 세력이 모자라면 그리고 힘에 붙이면 당연히 독수리파가 당연히 앞장서서 이 문제를 해결하라고 할 겁니다. 당연히 지금 상황에서는 이 윤석열의 체포라는 것이 본인들의 위기감으로 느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무력투쟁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 지금은 미미하기 때문에 경찰이라든가 뭐 검찰에서 질서를 유지하려는 마음만 있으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이렇게 정치적으로 내전에 가까운 정치적 분열이 일어난다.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정치적 분열이라는 것은 항상 여야의 대립이라는 건 존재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처럼 내전에 가까운 모든 협상이나 내용이 귀에 안 들어오는 상황이 온다는 것은 그거하고 다른 일입니다. 빨리 이걸 정리해야 됩니다. 민주당도 이 상황을 자기들의 정치적 세력의 이익을 위해서 종사할 게 아니라 국민의힘과 협조해서 이 상황을 극복해야 되겠다라고 것은 대국민 토론회, 여야가 대국민 토론회를 열어야 됩니다. 이걸 한두 번이 아니고 여러 번 열어서 이 상황이 국민 전체들에게 나쁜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걸 토론 과정을 통해서 국민들을 설득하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여야 정치인들에게 얘기합니다. 정치인들이 앞장서서 국가를 분열시키고 내전의 상황으로 몰고 갈 것이 아니라 이 상황을 국민들에게 설명하고 어떻게 하면 될 것인가 설명하고, 내전 상황으로 가면 우리나라가 지금 자멸의 길로 갈 수 있다. 오십 년, 백 년 전의 상황으로 갈 수 있다. 어쩌면 구한말의 시대에 냉혹한 이 상황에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세력은 저는 국민의힘이라고 봅니다. 국민의힘이 빨리 전국, 전광훈류의 극우 세력들과 단칼에 자르고 윤석열을 내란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인정하고 앞장서서 윤석열을 처단해야 합니다. 김건희 처단해야 됩니다. 처단이라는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이게 편파적으로 들릴 수 있겠습니다만은 명백한 범죄를 저지른 게 맞지 않습니까? 명백한 범죄를 저질렀는데도 불구하고 버티는 것은 처단이라는 용어를 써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건희 마찬가지입니다. 국가의 최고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질서를 지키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 핵심은 자본주의 아닙니까? 그리고 자유라고 하는 건데 자유가 이끌어지려면 질서가 있어야 됩니다. 자본주의의 질서는 바로 주식시장입니다. 주식시장이 자본주의를 이끄는 가장 기본적인 첨병이거든요. 주가 조작을 해서 이루어졌다. 주가 조작이 됐다는 건 명백한 사실 아닙니까? 이게 정치적으로 풀 문제가 아니라 명백한 사실이라고 하면, 아, 법원의 판단에, 판단에 의해서 명백한 사실이라고 한다면 국민의힘이 나서서 해결해야지. 자기 정치 세력이라고 해서 봐준다고 하면 이, 이 세력을 어떻게 믿겠습니까? 국민의힘이 이 문제를 푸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그리고 문제를 쉽게 풀 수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를 분열의 힘에서 벗어날 수 있게끔 하는 지름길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에게 정치적으로도 굉장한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지금은 국민의힘에게 굉장히 실망한 국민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이 문제를 어떤 정치 세력이 나타나서 국민의힘의 자발적 정제 과정을 통해서 정치 세력이 나타나서 국민의힘의 그 정치 흐름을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윤석열에 대한 태도를 분명하게 바꾸고 지금 현재 지도부를 맹렬히 공격하면서 이 흐름을 바꿀 젊은 정치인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리고 그 정치인이 보수 언론에 의해서 추앙받고 띄워지면서 정치 세력의 중심에 서고, 그러면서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와 대립각을 세우고 정치적 대립각을 세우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더 앞서서 보수의 이념에 맞는 질서와 안정 속에서 경제발전이라고 하는 것을 내세워야 됩니다. 지금 그 프레임을 이재명 대표가 가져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진보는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이재명 대표를 이렇게 본다면 그분이 진보 세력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다만 지금 상황에서는 기본 질서라고 하는 것이 멀어 보이고, 그리고 안정 속에 경제발전, 민생회복이라고 하는 것이 멀어 보이기 때문에 이게 진보 쪽으로 간 것 같습니다만 사실 정치적 프레임의 스펙트럼으로 봐서는 중도에 해당되고 어쩌면 약간의 보수성을 띠고 있는 형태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만약에 지금 국민의힘의 젊은 기수가 과감하게 이 문제를 해결하고 이재명의 프레임을 받아 안으면 이게 바로 보수입니다. 그러면 이재명 대표와 한판 겨룰 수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민주당 세력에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 상황을 지금 다수파, 그러니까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국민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윤석열과 국민의힘을 비판할 것입니다. 여론조사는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상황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론조사가 이 여론이라든가 언론이라든가 여론조사가 이미 윤석열 세력에 의해서 어느 정도 지배를 받았다고 하면 우리가 거기에 크게 신뢰를 못할 수가 있죠. 이것도 불행입니다만은 그 문제는 차지하더라도 이 문제에 대한 것도 나중에 다룰 일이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급한 것은 정치 세력들만이라도 가장 쉽고 간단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정치 세력들은 국민의 대의기관이기 때문에 국민이 미래 앞날을 놓고 볼 때 스스로 이런 협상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국민들에게 보탬이 되는 쪽으로 가야 된다. 그러려면 이 문제를 빨리 청산하고 우리 경쟁하자. 더 좋은 경쟁하자. 질서와 안정에 대한 경쟁하고 민생에 대한 경쟁하고 그리고 경제발전 프레임에 대한 경쟁하고 안보 프레임에 대한 경쟁하고 어떤 세력이 더 나은지를 국민에게 심판받자 라고 하면 전체적인 흐름은 이 윤석열이라든가 국민의힘이 워낙에 지금 똥, 똥볼을 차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에게 대단히 유리한 것처럼 보입니다만은 젊은 기수가, 어느 젊은 기수가 당당하게 이 문제를 풀어나간다면 흐름이 단칼에 바뀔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이 바라는 상황이 진보적 상황이 아니거든. 진보적 선거를 바라는 게 아니고 기본 질서의 유지, 그리고 안정, 안정 속의 민생 회복, 이걸 요구하는 것이 대단히 크기 때문에 이, 이 프레임이 바로 보수의 프레임이거든요. 그래서 이 보수의 프레임을 강력하게 유지하면 이재명 대표가 무서워서 벌어지고 있는 이 모든 행태가 다 일거에 청소가 될 수 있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제 말씀에 공감하시는 시청자분들께서는 저에게 힘을 몰아주는 의미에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